신년 해돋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정동진을 떠올리실 텐데요. 먼 동해까지 가지 않고 도심에서도 남산과 한강을 배경으로 일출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이제는 서울의 대표적 해돋이 명소로 거듭난 월드컵 공원 내 하늘공원에서는 이천십오 년 새해에도 어김없이 해맞이 행사가 열립니다. 보도에 이경민 기자입니다.
이천십오 년 새해를 맞아 월드컵 공원 내 하늘공원에서 해맞이 행사가 개최됩니다. 마포구는 도심에서 남산과 한강을 배경으로 하는 해맞이 명소로 새로이 급부상한 하늘공원 정상에서 매년 시민들이 새해 일출을 감상할 수 있도록 행사를 마련해왔습니다. 새해 일월 일일 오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열리는 이번 행사는 풍물패와 난타 공연, 소망풍선 날리기와 북을 치며 소원을 빌 수 있는 대북타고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함께 일출을 감상할 수 있는 자리가 준비돼 있어 벌써부터 많은 시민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올해 행사장에는 일출을 기다리는 긴 시간 동안 추위를 녹이며 쉴 수 있는 텐트와 히터, 따뜻한 보리차를 제공할 온수통 등이 배치돼 새해 소망을 빌기 위해 모인 시민들이 기분 좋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예정입니다. 아름다운 해돋이 장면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힘찬 새해를 맞이하게 될 하늘공원 신년 해맞이 행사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이경민입니다.